한국의 K방산? 그저 서방 기술을 어설프게 흉내낸 가격만 싼 저가형 무기일 뿐이다. 세계 방산 시장에서 진정한 강자가 될 리는 없다고 나는 단언했었다. 네, 부끄럽지만 이것이 불과 몇 년 전까지 제가 가졌던 생각입니다. 런던의 저명한 국방 안보 싱크탱크에서 30년 넘게 일해온 소위 전문가의 편협하고 오만한 시각이었지요. 제 분석은 늘 데이터에 기반했지만 어쩌면 그 데이터 너머의 진실을 보지 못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 이름은 알리스터 핀치, 제 전문 분야는 유럽과 NATO의 군사 전략, 그리고 첨단 무기 체계 분석입니다. 저는 냉전 시대의 치열한 군비 경쟁부터 탈냉전 이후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지정학적 갈등이 고조되는 오늘날까지 세계 군사력의 지형 변화를 면밀히 추적하고 냉정하게 평가해왔습니다. 제 분석 보고서는 영국 정부는 물론 유럽 각국의 국방정책 수립에 중요한 참고 자료로 활용되어 왔고, 저는 그 점에 대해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제 오랜 신념이었으니까요. 당연히 저의 분석 대상은 주로 미국과 유럽의 주요 방산 강국들이었습니다. 록히드 마틴, BAE 시스템즈, 라인메탈, 탈레스 이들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막강한 자본력, 그리고 수십 년간 축적된 역사와 경험은 세계 국방시장을 지배해왔고, 저는 그것이 당연하고도 자연스러운 질서라고 여겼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아시아 국가들의 방위산업, 특히 한국의 방위산업, 그들이 요즘 자랑스레 내세우는 K-방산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애써 무시해왔다고 하는 편이 맞을 겁니다. 물론 한국이 괄목할 만한 경제 성장을 이뤘고 반도체나 자동차, 스마트폰 같은 몇몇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여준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국방이라는 특수한 영역, 특히 국가의 명운을 거는 최첨단 무기체계 개발에 있어서는 아직 서방 선진국들에 비해 한참 뒤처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만드는 무기들은 대부분 미국이나 유럽 기술의 라이선스 생산이거나 성능보다는 가격 경쟁력에만 의존하는 소위 가성비 무기 수준이라고 폄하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copycat 일류 기술, 겉만 번지르르한 속 빈 강경. 제 머릿속 K방산의 이미지는 그러했습니다. 최근 폴란드나 UAE, 호주 등 몇몇 국가의 대규모 방산 수출을 성공시키며 주목받기 시작했지만 저는 그건 역시 지정학적인 요인이나 미국의 압력 혹은 공격적인 저가 마케팅의 결과일 뿐 한국 기술 자체의 본질적인 우월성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과연 그들이 진정한 의미의 기술적 독립과 혁신을 이루었을까? 아니면 그저 운 좋은 후발주자에 불과할까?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제 보고서에는 늘 K방산에 대한 이러한 회의적인 시각이 담겨 있었지요. 그러던 작년 가을, 저는 한국의 국방부 산하 연구기관인 국방과학연구소 ADD와 방위사업청 DAPA로부터 공동 컨퍼런스 참석 및 주요 방산 현장 시찰을 제안하는 공식 초청장을 받았습니다. 주제는 미래 전장 환경 변화와 K방산의 역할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제 연구 분야와는 다소 거리가 있었고 이미 예정된 다른 유럽 학회 일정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국제 무기시장에서 심상치 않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K방산의 실체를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그들의 성공 요인과 한계를 분석하여 보고서를 작성할 필요가 있다는 전문적인 호기심이 발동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제 오랜 편견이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아주 작은 가능성에 대한 일말의 의구심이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저는 결국 초청을 수락했고 깊은 회의감과 약간의 호기심을 안고 대한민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가서 직접 보고 그들의 허점을 명확히 파헤쳐주리라. 그리고 그들의 성공이 과장된 신화임을 증명하리라. 어쩌면 그런 오만한 생각마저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한 순간부터 저의 예상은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규모와 현대적인 디자인은 물론 그 효율적인 시스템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복잡한 입국 절차는 첨단 자동 출입국 심사 시스템 덕분에 순식간에 끝났고 공항 내부에서는 로봇 안내원이 돌아다니며 길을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초고속 와이파이 속도는 또 어떻고요. 저는 속으로 이곳은 런던 히드로 공항보다 몇 년은 앞서 있군 하고 중얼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항 식당에서 처음 맛본 한국 음식 역시 인상적이었습니다. 안내원은 제게 김치찌개라는 것을 추천해 주었는데 시뻘건 국물에 잠긴 두부와 돼지고기 그리고 김치라는 발효 채소는 제게 너무나 낯설고 강렬했습니다. 첫 숟가락에 기침을 터뜨릴 정도로 매웠지만 이상하게도 계속해서 숟가락이 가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는 제 모습이 안쓰러웠는지 식당 직원은 연신 시원한 물을 가져다주며 친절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서툰 영어였지만 그 마음은 충분히 전달되었습니다. 서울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 바라본 풍경은 더욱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한강 너머로 보이는 강남의 눈부신 초고층 빌딩, 숲과 화려한 디지털 광고판들은 뉴욕이나 런던 못지않은 현대적인 도시의 위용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딩 숲 사이로 언뜻언뜻 보이는 오래된 궁궐, 경복궁의 고풍스러운 기와지붕과 단청은 또 얼마나 아름답던지요. 길가, 재래시장에서는 상인들이 좌판을 벌여놓고 손님들과 흥정하며 활기차게 살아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과거와 현재, 전통과 첨단이 숨가쁘게 공존하며 역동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도시? 저는 창밖 풍경을 멍하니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현대와 전통이 이렇게 조화를 이루다니 이 나라의 역동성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저의 오랜 편견에 첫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짧은 일정을 마치고 제가 본격적인 시찰을 시작한 곳은 한국 방위산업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국방과학연구소 ADD 대전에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국의 국방 전략과 K방산의 발전 과정에 대한 상세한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저를 맞이한 한국의 연구원들과 장교들은 놀랍도록 젊고 활력이 넘쳤으며 자신들의 기술력에 대한 강한 자부심과 함께 코앞에 있는 북한이라는 실질적인 위협 속에서 자주국방을 달성해야 한다는 절박함과 사명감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브리핑 후 저는 연구소 내에 마련된 작은 역사 전시관을 둘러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곳에는 6.25 전쟁 당시 소총 한 자루 제대로 만들지 못해 헤맨 소총과 철모 외에는 미군의 원조에 전적으로 의존해야 했던 처참했던 시절의 기록부터 1970년대 박정희 정부 시절 번개 사업과 같은 비밀리에 진행된 국산 무기개발 프로젝트의 자료들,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마침내 첫 국산 소총과 미사일을 개발해냈던 순간들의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에서 맨몸으로 싸워야 했던 병사들의 사진, 변변한 연구 장비도 없이 밤샘 연구에 매달렸던 초기 연구원들의 모습은 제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우연히 한 노년의 퇴역 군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ADD의 초기 연구원으로 일하며 번개 사업에 참여하여 미사일 개발에 헌신했던 분이었습니다. 그는 제게 빛바랜 흑백 사진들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형형했습니다. 핀치 박사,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땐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 전쟁으로 모든 것이 폐허가 되었고 가진 것이라고는 맨주먹과 조국을 지키겠다는 의지뿐이었지. 저는 전쟁통에 부모님을 모두 잃고 고아로 떠돌다가 군에 입대했고 이곳 ADD에 오게 되었어. 내가 미사일을 만들지 않으면 나와 같은 전쟁 고아가 또 생길까봐 두려웠어. 돈도 기술도 심지어 제대로 된 연구시설조차 없었지. 미국의 기술 원조는 제한적이었고 핵심 기술은 절대 알려주지 않았어. 밤에는 연구실 바닥에서 쪽잠을 자고 주말도 없이 매달렸어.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를 수백 번 반복했지. 외국에서는 한국 같은 가난한 나라가 무슨 미사일 개발이냐며 비웃었고, 심지어 우리 내부에서조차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하며 포기하려 했었지. 하지만 우리는 해내야만 했어. 더 이상 남의 나라 무기에 의존하며 살 수는 없었으니까. 그의 손에는 동료들과 함께 폐허 속에서 미사일 부품을 조립하던 모습이 담긴 오래된 흑백 사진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그 사진을 어루만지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이 사진 속 동료들 중 절반은 과로로 혹은 실험 중 사고로 먼저 세상을 떠났소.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는 맨주먹으로 시작했지만 조국을 지키겠다는 마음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다. 그의 주름진 얼굴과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눈물 속에는 조국에 대한 깊은 사랑과 자부심, 그리고 그 시절의 어려움을 극복해낸 강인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이야기 앞에서 숙연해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단순히 기술로만 평가했던 K-방산의 이면에는 이처럼 처절했던 역사와 뜨거운 애국심, 그리고 불가능에 도전했던 수많은 이들의 땀과 눈물이 녹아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의 떨리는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희생이 오늘의 한국을 만들었군요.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그 순간 제 안에 딱딱했던 편견의 벽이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저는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육군 화력시범장으로 이동하여 K9 자주포의 실사격 시연을 참관했습니다. K9는 이미 폴란드, 노르웨이, 호주 등 전세계 9개국에 1700문 이상 수출되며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베스트셀러 무기체계 중 하나였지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독일의 PGH-2000이나 프랑스의 카이사르에 비하면 안정성이나 정밀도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연이 시작되고 위풍당당한 모습의 K9 자주포 여러 대가 사격 진지로 신속하게 이동하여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 기동성은 예상보다 훨씬 빨랐고 험지 주파 능력도 뛰어나 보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귀청을 찢을 듯한 굉음과 함께 포문들이 일제히 불을 뿜었습니다. 155 포탄들은 강력한 화염과 충격파를 일으키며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향해 정확하게 날아갔고, 목표 지점에는 거의 동시에 거대한 폭발과 함께 시커먼 먼지 기둥이 솟아올랐습니다. 흙먼지가 비처럼 쏟아졌고 제 발밑에 땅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정확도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저를 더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발사 속도였습니다. K9은 사격 후 신속 이동 능력을 유감없이 보여주며 단 3분 만에 10여 발의 포탄을 발사하고는 순식간에 다른 위치로 이동하여 적의 대포병 사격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자동 장전 장치와 정교한 사격 통제 시스템 덕분이었습니다. 이것은 적의 반격을 피하면서 아군의 화력을 극대화하는 현대 포병전의 핵심 기술이지요. 시연 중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야는 흐려졌고 땅은 순식간에 진흙탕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이런 날씨라면 유럽의 그 어떤 자주포도 작동을 멈출 텐데 시연은 중단되겠군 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은 또 빗나갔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과 군인들은 당황하는 기색 없이 비를 뚫고 K9를 점검하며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젊은 엔지니어 한 명이 진흙탕 속에서 무릎을 꿇고 재빨리 어떤 부품을 교체했고, 팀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악천후 속에서도 사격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K9은 폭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하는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기술 이상이다. 사람의 의지다. 그들의 불굴의 정신력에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연 후 저는 K9를 생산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창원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거대한 공장 내부는 최첨단 로봇과 자동화 설비로 가득 차 있었고, 수많은 기술자들이 정밀하게 K9 자주포를 조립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K9 조립 라인에서 20년 넘게 일해온 한 베테랑 노동자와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의 작업복은 기름때로 얼룩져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자부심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핀치 박사님, 우리는 그냥 쇳덩어리를 조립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아들이 지금 군대에서 바로 이 K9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든 이 포 한 대, 한 대가 내 아들을, 내 가족을, 그리고 우리 조국의 안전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만듭니다. 사실 제 아내는 몇 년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가 투병 중일 때도 저는 이 공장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제게 늘 말했지요. 당신이 만드는 무기가 우리 아이들을 지켜줄 거야. 그러니 자부심을 가지고 힘내, 여보. 라고요. 그 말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무너졌을 겁니다. 매일 아침 그 말을 떠올리며 공장에 나옵니다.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작업복 소매로 눈가를 닦았습니다. 저는 그의 작업복에 묻은 기름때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얼룩이 아니라 조국과 가족을 위한 숭고한 헌신의 흔적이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깊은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육군 기갑학교로 이동하여 K전차의 기동 및 사격 시연을 보았습니다. K전차 역시 폴란드의 1000대 규모의 수출 계약을 성사시키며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전차였지요. 검은 표범처럼 날렵하고 강인한 인상의 K전차가 육중한 엔진 소리와 함께 등장했습니다. 흙먼지를 일으키며 질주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K전차는 그야말로 한국 기술의 집약체였습니다. 1500마력의 강력한 파워팩에서 뿜어져 나오는 압도적인 기동력은 마치 전장을 날아다니는 듯 했고 55구 경장, 128강포의 막강한 화력은 그 어떤 장갑도 꿰뚫을 기세였습니다. 표적을 자동으로 추적하고 조준하는 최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은 놀라운 명중률을 보여주었고, 특히 전차의 자세를 자유자재로 낮추거나 기울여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사격을 가능하게 하는 독특한 유기압 현수장치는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전차로 날아오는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을 능동적으로 탐지하고 요격하는 한국형 능동 방호 시스템 KAPS였습니다. 시연에서 K는 험지를 거침없이 주파하며 정확하게 이동 표적을 명중시켰고, 가상의 대전차 미사일 공격 여러 발을 KAPS로 완벽하게 방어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방패가 전차를 감싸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이것은 독일 레오파르트의 강력한 방호력과 미국 에밀 에이브람스의 뛰어난 기동성을 합쳐놓은 듯한데 첨단 기술과 가격 경쟁력은 오히려 그 이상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순한 copycat이 아니라 오히려 기존 강자들을 위협하는 강력한 경쟁자의 등장이었습니다. 시연 후 전차를 운용하는 젊은 한국 군인이 제게 다가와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그의 구릿빛 얼굴에는 자부심이 넘쳤습니다. 핀치 박사님, 저는 작년 대규모 훈련 때 모의 대전차 미사일 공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눈앞에서 섬광이 터지며 이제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KAPS 시스템이 순식간에 작동해서 저를 살려주었습니다. 굉음과 함께 미사일이 공중에서 폭파되는 것을 보았죠. 그날 그 전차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제 생명을 지켜준 방패이자 제 조국을 지키는 제 분신입니다. 그의 생생한 증언과 단단한 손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강철 기계가 아니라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는 방패구나. K의 기술적 우수성과 실전에서의 가치가 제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시연이 끝난 후 우리는 훈련장 인근의 작은 마을 식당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 뜻밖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저는 훈련으로 인한 소음과 불편이 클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놀랍게도 마을 주민들은 군인들과 방산 관계자들을 매우 환대해 주었습니다. 한 노인은 제게 막걸리 한 잔을 권하며 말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외국에서 귀한 손님이 오셨구만. 우리 군인 아저씨들하고 저 K방산 물건들이 우리를 북한으로부터 지켜주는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편히 살 수 있는 거요. 훈련 소음, 시끄럽기는커녕 오히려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저 소리가 바로 우리의 자랑입니다. 그는 한국전쟁 당시 미군 탱크 뒤에 숨어 겨우 목숨을 건졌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그땐 미군 탱크 없으면 우리는 꼼짝 못했는데 이제 우리 손으로 만든 전차가 세계를 누빈다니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다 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젊은 주민은 K방산 공장 덕분에 제가 고향을 떠나지 않고 이곳에서 일하며 부모님을 모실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마을 경제도 얼마나 활기를 띠는지 모릅니다. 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는 막걸리 잔을 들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답했습니다. 이 술맛이 오늘따라 유난히 더 깊고 의미있게 느껴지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주민들과 함께 어울리며 저는 군과 민간 그리고 방위산업에 대한 깊은 신뢰와 지지 그리고 안보 공동체로서의 끈끈한 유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K-방산은 단순히 무기를 넘어 한국 사회를 하나로 묶는 구심점 역할까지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일정으로 저는 부산 인근의 해군 기지를 방문하여 도산 안창호함급 잠수함 KSS-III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거대한 검은 고래와 같은 선체를 자랑하는 이 잠수함은 한국이 독자 기술로 설계하고 건조한 최첨단 디젤-전기 추진 잠수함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공기부류 추진체계 AIP를 탑재하여 수면에 부상하지 않고도 최대 수주간 수중 작전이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디젤 잠수함의 가장 큰 약점인 수중 작전 시간의 한계를 극복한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의 소나음파 탐지 시스템과 전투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수직 발사관을 통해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 SLBM까지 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은 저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SLBM 운용 능력은 전 세계적으로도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등 극소수의 핵보유국만이 보유한 고도의 전략 기술입니다. 비록 핵탄두를 탑재하지는 않더라도 디젤 잠수함에 SLBM을 통합시킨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전략적 선택은 실로 대담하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주변국에 대한 강력한 억제 메시지였습니다. 저는 제가 K방산을 얼마나 과소평가해왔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한국 기술은 이미 제가 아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 측은 저에게 더욱 놀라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바로 K방산의 주요 무기체계들이 통합된 가상전장에서 북한의 기습적인 대규모 공격을 방어하는 시나리오의 시뮬레이션 참관 기회였습니다. 거대한 돔 스크린이 설치된 시뮬레이션 룸에 들어서자 마치 실제 전장의 지휘, 통제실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었습니다. 시뮬레이션이 시작되자 스크린에는 북한의 탄도, 미사일과 장사정포가 비 오듯 쏟아지는 급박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방공 시스템 천궁이 등은 이를 정확히 탐지하고 요격 미사일을 발사하여 공중에서 효과적으로 파괴했습니다. 동시에 해안으로 침투하려는 북한의 특수부대, 상륙정들은 도산 안창호함급 잠수함에서 발사된 어뢰와 해군 함정의 함포 사격에 의해 저지되었습니다. 지상에서는 K9 자주포가 인공지능 기반 지휘통제 시스템 시사아이과 연동하여 적의 포격 원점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즉각적인 반격을 가했습니다. K전차는 능동 방호 시스템 KAPS로 날아오는 적 대전차 미사일을 요격하며 막강한 기동력으로 적진을 돌파했고, 하늘에서는 KF-21 편대가 제공권을 장악하며 적기를 압도했습니다. 정찰 드론은 실시간으로 전장 상황을 지휘부에 전송했고, 모든 정보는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최적의 작전 수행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예상치 못한 적의 강력한 사이버 공격 및 전자전 EMP 공격 상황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모든 통신과 레이더 시스템이 마비되는 듯하며 스크린이 검게 변하고 경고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속으로 이건 끝인가? 역시 첨단 시스템의 약점은 이거였군 하고 긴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기우였습니다. 한국의 젊은 기술자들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외쳤습니다. 적의 사이버 공격 감지, 즉시 백업 시스템 가동. 우리는 이런 상황에 수없이 대비해왔습니다. 그들은 순식간에 예비통신망을 확보하고 자체 개발한 방어 알고리즘을 통해 전자전 공격을 무력화시키며 시스템을 정상화시켰습니다. 복구에 걸린 시간은 불과 몇 분. 저는 속으로 영국이나 유럽 시스템이었다면 최소 하루는 걸렸을 텐데 하며 그들의 놀라운 창의력과 회복력에 감탄했습니다. 저는 이 가상 시나리오를 통해 K방산 무기들이 단순히 개별 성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현대전의 핵심인 네트워크 중심전의 CW 환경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통합 운용될 수 있는지를, 그리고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 얼마나 잘 대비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실전에서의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저는 시뮬레이션이 끝난 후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기술의 실체였습니다. 저는 또한 현재 2025년 양산을 앞두고 있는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한 브리핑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스텔스 성능을 갖춘 4.5세대 전투기를 독자 개발한다는 것은 엄청난 기술력과 자본 투자를 요구하는 일입니다. 저는 브리핑 중 KF-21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30대 초반의 젊은 여성 항공 엔지니어와 잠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유창한 영어로 KF-21의 첨단 기술 AESA 레이더, 통합, 전자전 시스템 등과 개발 과정의 어려움, 그리고 자신의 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하늘을 나는 전투기 조종사를 꿈꿨지만 여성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한국의 기술적 한계 때문에 포기해야 했습니다. 회의에서 제 아이디어가 무시되고 심지어 여자가 뭘 알겠어라는 말을 들었을 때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믿어주는 팀원들이 있었고 밤샘 작업 끝에 마침내 AESA 레이더 국산화 개발에 성공했을 때의 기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 손으로 우리 한국 기술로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 외국 기술에 의존해야만 했던 시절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이제 저는 하늘을 지배합니다. 그녀의 빛나는 눈빛과 당찬 포부 속에서 저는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밝은 미래와 젊은 인재들의 무한한 잠재력, 그리고 차별과 한계를 극복해낸 인간 승리의 감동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손에 묻은 펜 자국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엔지니어가 아니라 조국의 하늘을 지키는 전사다. 마침 제가 방문했을 때 폴란드 군 관계자들이 K 전차 추가 계약 및 기술 협력 논의를 위해 한국을 방문 중이었습니다. 저는 우연히 그들과 마주쳤고 폴란드 측 고위 관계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만족감이 가득했습니다. 핀치 박사, 우리는 유럽의 여러 전차들을 수개월간 엄격하게 테스트했지만 최종적으로 한국의 K를 선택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K는 그 어떤 유럽 전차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성능은 최고 수준이면서도 가격은 합리적이고 무엇보다 한국 측의 신속한 납품 능력과 폴란드 현지 요구에 정확히 부응하는 맞춤형 기술 지원 약속은 그 어떤 유럽 제조사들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K방산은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저는 그의 말에 이제야 K방산의 진가를 알겠습니다. 라며 악수를 청했고 그는 환하게 웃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저는 런던의 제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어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봐, 우리가 틀렸었네. 한국 방산 이거 장난이 아니야. 직접 와서 봐야 해. 동료들은 여전히 회의적인 반응이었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저는 한국 방문 막바지에 K방산 생태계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을 살펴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바로 K전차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한 중소기업이었습니다. 저는 대기업 위주의 방산 생태계에 익숙했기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그곳에서 본 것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 중소기업은 비록 규모는 작았지만 자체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정밀 부품 생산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었고 로봇과 AI를 활용한 스마트 공장 시스템과 엄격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곳의 대표는 젊은 시절 독일에서 기술을 배우고 돌아와 회사를 설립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작은 회사지만 품질만큼은 세계 최고를 자부합니다. 현대로템 같은 대기업과 함께 세계 시장에 도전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이 작은 부품 하나가 세계 평화에 기여한다고 믿습니다. 라며 자체 개발한 부품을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유기적으로 협력하며 함께 성장하는 한국 방위산업 생태계의 건강함과 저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저는 방위산업체들이 지역사회와 상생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국방과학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미래 인재를 양성하고 있었고 현대로템은 퇴역 군인들의 사회 적응과 재취업을 돕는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K방산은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산업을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와 교육, 복지 등 사회적 가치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국방과학연구소 ADD에서는 제가 처음 만났던 그 노년의 퇴역 군인의 손자가 AI 기반 차세대 무기 체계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할아버지께서 맨주먹으로 시작하신 자주국방의 꿈을 이제 저희 세대가 첨단 기술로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할아버지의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밝게 웃었습니다. 세대를 이어 조국을 지키는 그들의 헌신과 열정에 저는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모든 공식 일정을 마치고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생각과 감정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느낀 것을 바탕으로 싱크탱크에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제 보고서의 결론은 명확하고 단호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과거의 나라가 아니다. 그들은 이제 첨단 무기 체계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 그리고 강력한 수출 경쟁력까지 갖춘 주요 방위산업 강국으로 부상했다. 특히 그들의 빠른 개발 속도, 높은 가성비, 그리고 고객 맞춤형 솔루션 제공 능력은 기존 서방 중심의 방산시장 판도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다. 우리는 더 이상 한국을 경쟁 상대로 얕보아서는 안 되며 오히려 그들의 강점을 배우고 협력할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제 보고서는 영국 국방부와 의회에도 제출되었고 예상대로 일부에서는 저의 평가가 너무 과장된 것이 아니냐는 회의적인 반응도 있었습니다. 얼마 후 런던에서 열린 국제방산 컨퍼런스, 저는 패널 토론자로 참석하여 K방산의 잠재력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예상대로 몇몇 유럽 분석가들이 회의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핀치 박사, 한국 무기의 실전 성능은 아직 검증되지 않았잖소?
과연 그들의 기술이 서방의 첨단 시스템과 제대로 호환될 수 있을까요? 가격이 싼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소? 저는 제가 한국에서 직접 보고 경험한 구체적인 사례와 데이터 K9, K 시험 결과, 폴란드 계약, 실전 시뮬레이션 결과 등을 제시하며 그들의 주장을 차분히 반박했습니다. 저는 열변을 토했습니다. K방산은 단순한 무기 수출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불굴의 의지와 혁신 정신의 상징이며 세계 안보 지형을 바꾸는 새로운 힘입니다. 우리는 이 변화를 직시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더 이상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며 그들을 얕보아서는 안 됩니다. 제 발표가 끝난 후 놀랍게도 저의 오랜 동료이자 K방산에 대해 가장 회의적이었던 프랑스 분석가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자네 말이 맞아, 알리스터. 우리가 틀렸었어. 이제 우리도 한국과의 협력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할 때인 것 같네. 저는 그의 말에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변화의 물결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저는 영국으로 돌아온 후 한국에서 만났던 그 노년의 퇴역 군인에게 짧은 편지를 썼습니다. 선생님, 짧은 만남이었지만 당신의 이야기는 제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당신과 당신의 동료들이 보여준 헌신과 용기 덕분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당신들이 지켜낸 조국이 이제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자랑스러운 나라가 되었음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한국의 정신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제 여정은 단순한 기술 탐구를 넘어 인간과 역사에 대한 깊은 깨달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 K방산의 성공은 단순히 무기 몇 개를 잘 만들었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결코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는 노력과 혁신으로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낸 한국인들의 강인한 정신력과 저력의 상징입니다. 또한 지정학적 위협 속에서도 자주국방을 향한 그들의 간절한 염원이 만들어낸 값진 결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힘은 놀랍게도 전 세계의 평화와 안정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K방산은 앞으로 더욱 눈부시게 발전하여 세계 국방 시장에서 그 영향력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그들의 기술력과 헌신, 그리고 혁신적인 도전 정신은 분명 세계 최고 수준이며 이는 우리 서방 국가들에게도 큰 자극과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나는 단순한 기술자가 아닌 조국의 운명을 짊어진 전사의 혼을 보았다. 한국은 세계를 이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알리스터 핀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놀라운 성취와 그곳에서 만난 모든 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